본론 2부 석굴암 소개 1분 30초. 화면 석굴암으로 향하는 산길. 진행자 이제 석굴암으로 향해보겠습니다. 불국사에서 차로 10분 정도면 도착해요. 화면 석굴암 입구 주차장. 주차장에서 석굴암까지는 약 10분 정도 걸어야 하는데요. 경사가 조금 있지만 산책로가 잘 되어 있어서 60대 분들도 충분히 오르실 수 있습니다. 화면 석굴암 본존불 촬영 가능한 각도에서 진행자 드디어 석굴암 본존불을 만났습니다. 직접 보시면 정말 감동적이에요. 경건한 톤으로 화강암으로 만든 이 인공 석굴 안에서 부처님의 자비로운 미소를 마주하는 순간 1300년 전 우리 조상들의 신앙심이 그대로 전해져 오는 것 같습니다. 화면 석굴암에서 바라본 동해 풍경. 석굴암에서 바라보는 동해 전망도 일품이에요. 맑은 날에는 울산까지 보인다고 하니까요. 본론 3부 60대 관람 팁 1분. 화면 불국사 내 휴식 공간. 진행자 60대 어르신들을 위한 특별한 팁을 드릴게요. 첫째, 시간 여유 있게 계획하세요. 불국사와 석굴암을 천천히 둘러보시려면 반나절 정도는 잡으시는 게 좋아요. 화면 불국사 내 찻집. 둘째, 중간중간 휴식을 취하세요. 불국사 경내에 벤치도 많고 전통 찻집도 있어서 쉬어가며 관람하실 수 있어요. 화면 관람 안내도. 셋째, 문화해설사 프로그램을 이용하세요. 무료로 자세한 설명을 들을 수 있어서 더 의미 있는 시간이 될. 화면 편안한 신발 착용 모습. 넷째, 편한 신발 필수입니다. 특히 석굴암은 산길을 걸어야 하니까 운동화나 등산화를 신고 오세요. 마무리 30초. 화면 석가탑과 다보탑이 함께 보이는 전경. 진행자 1300년을 버텨온 우리 조상들의 지혜와 예술혼을 직접 만나볼 수 있는 경주 불국사와 석굴암. 따뜻한 미소와 함께 한국인이라면 꼭 한 번은 와봐야 할 곳이라고 생각해요. 특히 인생의 연륜이 쌓인 60대에 오시면 더 깊은 감동을 받으실 거예요. 화면 구독, 좋아요 버튼 애니메이션. 다음에는 또 어떤 아름다운 우리나라 관광지로 함께 떠날까요? 구독과 좋아요, 그리고 가보고 싶은 곳이 있으시면 댓글로 알려주세요. 그럼 다음에 또 만나요. 안녕히 계세요.